입버릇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사람들에게 당신도 모르게 습관처럼 내뱉는 말이 있나요? 하고 물으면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거 없는데요. 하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본인만이 갖고 있는 입버릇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을 상담하면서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개인의 경험이나 환경에 따라 말하는 습관의 차이가 크고 부정적인 입버릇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상담을 통해서 처음에는 부정적인 말만 쏟아내던 사람이 조금씩 긍정적으로 말하는 습관을 갖게 되고 인생이 잘 풀리는 모습을 보면서 말과 마음이 연결돼 서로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절감했습니다. 가까운 주변만 둘러봐도 아, 힘들어. 피곤해 죽겠어. 귀찮아. 같은 부정적인 말을 연발하는 사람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도 에휴 하며 한숨을 습관처럼 내뱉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입버릇입니다. 의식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입에서 나와 굳어진 버릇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입버릇입니다. 문제는 비록 나쁜 의도 없이 무의식적으로 내뱉은 말이라 할지라도 부정적인 입버릇은 감정에 악영향을 미쳐 인생을 안 좋은 방향으로 몰고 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힘들다고 입 밖으로 말을 내뱉는 순간 그 말은 귀를 통해 뇌로 전달되고 그러면 나는 지금 피곤하다는 생각이 입력됩니다. 같은 말이 여러 번 전달될수록 피곤한 상태라는 것을 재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피곤하다는 생각이 지배하고 있으니 얼굴에 그늘이 드리우고 미간은 찌푸려집니다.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더 큰 피곤이 몰려옵니다. 그야말로 악순환의 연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부정적인 입버릇을 고칠 수 있고 나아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부메랑처럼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자신의 소망이나 계획을 소리내어 말하면 효과가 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밝혀진 사실입니다. 긍정적인 자기 암시로 잠재의식에 뚜렷이 새겨지고 그것이 결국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긍정적이고 밝은 말을 하면 듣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의 기분이 좋아지고 일도 잘 풀립니다. 반면 부정적이고 어두운 말을 하면 기분 역시 그렇게 됩니다.
피곤해 죽겠어 라는 말 대신 오늘도 고생했네. 에휴 하고 한숨이 나올 것 같으면 얍 하는 기합 소리로 살짝 바꿔 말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그러면 밝은 기운이 샘솟아 더 좋은 말을 찾는 습관이 저절로 생기게 됩니다. 긍정의 입버릇은 긍정적인 사고와 진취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고 마침내 인생의 나침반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말은 내 생각과 감정, 의지, 태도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나쁘거나 더럽거나 수동적이거나 게으른 말들은 자신을 해롭게 할 뿐 아니라 인간관계를 방해해서 쓸데없는 다툼과 오해를 일으킵니다. 따라서 우리는 깨끗하고 따뜻하며 진심이 담긴 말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면서 상대방에게 호감과 신뢰를 얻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그 이전에 스스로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무심코 내뱉는 입버릇을 긍정의 언어로 바꾸는 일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수년째 같은 결심을 되풀이하는 사람 또는 관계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선 자신의 입버릇부터 바꿔보세요. 입버릇을 바꾸는 일은 다른 사람의 눈치도 보지 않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시간과 장소, 환경의 제약 없이 아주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습관입니다. 자신의 언어 습관을 돌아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활력을 얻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긍정의 주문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당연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당연한 것들을 실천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당연하기 때문에 고마워하지 않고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분명 행복해지고 싶거나 변화가 필요하거나 새롭게 시작하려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잃어버린 작은 것, 작지만 강한 당연한 것들의 힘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삶은 우리가 믿는 만큼만 보이고 말하는 만큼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 우연한 짧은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어 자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도 그렇게 소리내어 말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함께 긍정적인 입버릇이 주는 마법 같은 기적을 경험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행복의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역시 대신 이번에는 으로. 역시라는 단어는 실패를 두려워하거나 상처를 잘 받는 사람이 불안한 마음을 피하기 위해 자주 사용한다. 어떤 일에 실패했을 때 역시나 안 됐어 라고 말하는 것은 결과에 대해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다는 식으로 자기 위안을 삼고 상황을 회피하려는 속셈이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수와 실패 본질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같은 실패를 반복할 위험이 크다. 거봐, 역시 예상했던 대로야 하며 넘길 것이기 때문에 비슷한 실수를 저지르고 이런 상황이 끊임없이 반복되며 성공과 멀어지게 된다. 실패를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고 피하는 것은 실패 안에 숨어있는 성공의 씨앗을 영영 찾지 못하게 되는 것과 같다. 영업사원이 이번 계약도 역시 안 됐어 라고 말하는 경우 기대한 결과에 미치지 못해서 실망감이 크겠지만 상품을 프리젠테이션 하는 과정에서 거래처에 좋은 인상을 남겼을 수도 있고 다음에 다시 시도했을 때는 다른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을 다 뭉뚱그려서 실패로 단정해버리면 준비한 과정이 아깝지 않겠는가? 역시라는 단어는 어떤 일에 실패하거나 인생의 걸림돌에 부딪혔을 때 어울리지 않는 말이다. 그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없도록 그 말 자체를 봉인해 버리는 것이 좋다. 현실을 피하지 말고 실패를 낱낱이 파헤쳐서 새로운 기회와 성공의 씨앗을 발견하도록 노력해보자. 그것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자신의 힘으로 발견했을 때 자기 긍정감이 높아지고 의욕도 샘솟는다. 실패 없이 성공 단계로 넘어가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욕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행동 범위도 넓어진다. 안이하게 투덜거리는 사이에 모든 기회를 차단하는 어리석음을 겪지 않기를 바란다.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는 역시를 쓸 자리에 이번에는 어쩌다 보니를 넣어서 말해보자. 실패는 사람을 위축하게 만든다. 그러나 그 결과가 자신의 인생을 결정짓게 만들면 안 된다. 인생은 자신의 입버릇을 따라간다는 것을 믿고 자신감 있게 외쳐보자. 괜찮아. 나는 꼭 할 거야. 꼭 될 거야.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최고야.
사람은 긍정적인 사고를 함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의 변화를 꾀할 수 있다. 유효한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가짜 약이라도 엄청 잘 듣는다고 믿고 먹으면 실제로 병세가 호전되기도 한다. 이것이 플라시보 효과다. 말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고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실제로 그런 상태에 있다고 뇌가 인식해서 플라시보 효과가 발휘된다. 플라시보는 즐겁게 하다, 마음에 들게 하다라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됐다. 그래서 최고야 라는 입버릇은 긍정적인 사고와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든 최고야를 반복해서 말하면 실제로 잘 되는 것처럼 느껴져서 기분이 좋아지고 의지 또한 강해진다. 예를 들어 저렴한 화장품도 이건 정말 최고라니까, 이 화장품은 나한테 최고로 잘 맞아 라고 말하면서 쓰다 보면 명품 화장품 못지않은 좋은 효과가 나타나서 윤기 있는 피부로 거듭나게 된다. 이러한 심리는 물건뿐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도 효과를 발휘한다. 친구와 놀다가 헤어질 때 오늘 정말 최고로 재밌었어. 너와 있으면 항상 즐거워. 라고 하면 그날, 그 순간, 그 시간, 그 사람이 좋은 기억으로 각인돼 떠올릴 때마다 행복한 기분에 젖게 된다. 그 말을 들은 상대방 역시 행복한 기분에 휩싸이며 두 사람의 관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최고라는 단어는 지금 눈앞에 있는 사물이나 상황에만 그치지 않고 과거의 경험이나 추억에도 활용할 수 있다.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며 그때가 최고였지 하고 되뇌어 보면 앞으로 또다시 최고의 순간이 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일고 실제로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최고의 장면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최고야 라는 입버릇이 가져다주는 효과는 거의 기적과 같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사람은 이처럼 말 한마디로 기억을 좋은 방향으로 선택할 수 있다. 또 동시에 기억을 왜곡해서 나쁜 방향으로 만들 수도 있다. 부정적인 방향으로 기억하면 나쁜 기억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기억하면 좋은 기억으로 저장된다. 과거의 연인을 떠올리며 그 사람은 내 인생에서 최악이었어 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서로 좋아서 만났고 분명 좋은 경험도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죄다 무시하고 최악이었다는 말로 지난 관계를 부정해버린다. 물론 저마다의 이별 사정이 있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기억을 나쁜 방향으로만 왜곡했을 때 그런 사람과 사랑에 빠졌던 내가 문제지 하면서 결국 자기 비하로 빠질 공산이 크다는 점이다. 자신의 탓을 하면서 말이다. 자기 비하를 하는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다. 스스로를 부족한 사람, 못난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는가? 비록 상처만 남긴 채 헤어진 상대였어도 좋았던 부분을 떠올리며 나하고는 맞지 않았지만 한때는 괜찮은 사람이었어 라고 기억한다면 다음에 찾아올 사랑은 보다 멋지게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별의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지난 허물과 불만을 토로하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마지막은 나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깨닫게 해준 사람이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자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행복한 삶을 위한 질 좋은 걸음이 될 것이다. 어떤 일이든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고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실제로 그런 상태에 있다고 내가 해석해서 플라시보 효과가 발휘된다. 인생의 튼튼한 지붕을 만들고 싶다면 이 긍정의 주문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습관을 만들자. 최고야. 오늘도 최고의 하루였어. 가르쳐 주세요는 성공으로 가는 빠른 길. 가르쳐 주세요 라며 나를 의지해 오는 사람을 보고 기분이 상할 사람은 없다. 나를 존경하고 인정해주니 이렇게 물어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흐뭇해진다. 그리고 반보성의 심리가 작동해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다, 힘이 되어주고 싶다는 마음도 자연스럽게 생겨난다. 이 말은 하는 사람에게도 플러스 효과를 발휘한다. 나는 가르침을 받는 입장이다 라고 내가 인식하면 가르침을 배우고자 하는 겸허하고 순수한 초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이때 뇌는 가르침을 받는 사람 이꼬르 가르칠 가치가 있는 사람의 공식을 성립시켜서 자기 긍정감 또한 높아진다. 사회 경험이 많지 않은 젊은 사회인은 물론 베테랑을 자처하는 사람도 이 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바란다. 누구에게나 잘하는 것, 못하는 것이 있기 마련이다. 오랫동안 사회생활을 한 사람은 업무에 관한 지식은 해박할지 몰라도 최신 트렌드에 관한 정보에는 감도가 떨어져서 젊은 사람들을 따라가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아랫사람에게 적극적으로 가르침을 구하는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은 상사에게 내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니 하는 마음에 자신감이 생겨나고 그것을 계기로 더욱 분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 또한 초심으로 돌아가 순수한 마음을 다시 찾는 기회가 된다.
가르쳐 주세요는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물론 연애할 때도 빛을 발한다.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어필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대화 도중에 무언가 새로운 것을 알았을 때 진짜요? 전혀 몰랐어요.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하는 사람은 어디서나 인기가 많다. 상대방이 먼저 능동적으로 이것저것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정보를 입수했을 때도 누구씨에게 알려주면 좋아하겠지? 하며 행동으로 옮기게 만든다. 이런 사람은 자연스럽게 정보를 모으는 것에 능숙해서 어느 순간 정보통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처럼 회사에서나 사회에서나 사랑받는 비결은 사실 아주 사소한 적극성에서 비롯된다. 잘하는 것이 많은 사람도 도움을 받으면 더 잘할 수 있다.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구하도록 하자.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 이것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이건 기회야. 라고 외치면 긍정 스위치가 켜진다. 성공한 사람들의 자서전을 보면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자주 등장한다. 위기를 반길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사실 허튼 소리가 아니다. 좋지 못한 상황일수록, 위기에 몰린 상황일수록 이건 분명 기회야 라고 큰 소리로 말하면 효과가 있다. 작은 일이라도 실패하게 되면 마음이 침울해진다. 다시 시작하려고 해도 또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한 마음이 생긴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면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뇌가 부정적인 부분에만 집중하게 된다. 바로 이때 내키지 않더라도 의식적으로 이건 분명 기회야 하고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사고의 스위치가 긍정적으로 전환되며 긍정적인 부분이 보이기 시작한다. 자신의 뇌에게 이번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기회야 라고 입력하는 것이다. 그러면 뇌는 그 말을 그대로 읽어들이며 성공의 재료를 열심히 찾게 된다. 또한 이 말은 실패를 경험하고 낙심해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로 건네기도 좋다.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의 시야를 좀 더 넓혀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힘들지? 하지만 이게 새로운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상대방은 뭐라고? 이 상황이 어떻게 기회야? 자기 일이 아니라고 그러는 거지. 발끈하면서도 어깨에 힘이 한풀 누그러질 것이다. 어깨에 힘이 빠지면 마음이 편해지면서 서서히 긍정적인 사고로 바뀐다.
스스로를 위해서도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도 부정적인 사고를 전환시키는 데 유용한 말이므로 잘 기억해 두기 바란다. 단 주변 사람들에게 이 말을 쓸 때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하다. 내 생각을 말하기에 앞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공감하며 입장을 헤아려야 한다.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것이 우선이다. 어떤 상황인지 듣지도 않은 채 갑자기 나타나서는 기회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듣는 사람이 불쾌할 뿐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자기만족에 그칠 뿐이다. 위기의 상황 뒤에는 행운의 여신이 있다는 말이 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며 살아간다. 실패가 없으면 성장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 낙담하지 말고 이 말을 큰 소리로 외치며 일어나자. 다음에는 내 차례야. 그렇게 되면 좋겠어가 아니라 할 수 있다고 말하자. 인간이 상상하는 것 중에 현실이 되지 못하는 것은 없다는 말이 있다. 여기에 상상만으로 그치지 말고 소리내어 할 수 있다고 말하면 현실에 더욱 가까워진다. 선언 효과는 말을 행동으로 옮기게 도와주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 할 때는 아무도 모르게 하는 것보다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라고 선언하는 방식이 압도적으로 성공 확률이 높다. 내뱉은 말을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꼭 성공해 보이겠다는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가 더욱 강해진다. 그러면 주체할 수 없는 식욕에 브레이크를 걸기가 쉬울 뿐더러 칼로리가 높은 간식이나 패스트푸드에 손이 가려고 할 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꿈이나 목표를 구체적으로 계획해서 선언하는 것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 꿈을 방해하는 걸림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을 통해 받는 격려와 자극이 훨씬 크다. 레스토랑 경영이 꿈이라고 말하면 잘 아는 셰프가 있는데 소개해줄까? 라든가 나 신선한 식재료 도매하는 분을 알아. 음식점 쪽으로 베테랑인 부동산 업자 있으니까 필요하면 얘기해. 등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관련 정보를 입수하거나 도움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다. 혼자 생각만 하고 있었다면 절대 얻을 수 없는 인맥이 생기는 경우도 많다. 사람들에게 선언해 놓음으로써 그들의 기억에 각인시켜 놓는 것이다. 이처럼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데는 말의 역할이 참으로 중요하다. 그런데도 어떻게 해야 말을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 입을 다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말은 꾸밀 필요도 눈치를 볼 필요도 없다. 특히 간절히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가 있을 때는 더욱 그렇다.
솔직하게 투박하면 투박한 대로, 서툴면 서툰 대로 계속해서 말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간절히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가 있다면 외국어 공부를 하듯이 뇌에 단단히 새겨질 수 있도록 반복해서 말해야 한다. 그것이 꿈에 한 걸음 다가가는 가장 가까운 길이다. 선언을 함으로써 자신의 뇌에 각인되고 또한 주변 사람들의 뇌에도 각인돼서 더 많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 사람은 행복해지기로 마음먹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 간절히 원한다면 소리내어 말하라. 상상의 그림이 점점 선명하게 현실로 바뀔 것이다. 꿈은 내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거 효과 있어 하는 순간 진짜 효과가 발동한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비타민C가 대량으로 소모된다. 그 이유는 항스트레스 호르몬을 합성하는데 비타민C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하기 시작하면 뇌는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다고 판단해서 비타민C를 소모하기 시작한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았어도 뇌는 귀로 들어온 내 말과 타인의 말을 통해 그렇게 인식한다. 비타민C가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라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말하려는 사고는 안티에이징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더라도 말에 따른 뇌의 착각 원리를 활용하면 피부가 아름다워질 수 있는 것이다. 약효가 없는 가짜 약이라도 진짜 약이라고 믿고 복용하면 병세가 호전되고 병이 낫는 효과가 있다. 앞에서 살폈듯이 플라시보 효과 덕분이다. 그 원리는 아직까지 정확히 해명된 것은 없지만 이건 효과가 있어 라고 말하면 뇌와 몸에 실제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만은 확실하다. 싸구려 화장품이라도 이 화장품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촉촉하고 좋아. 분명 탄력이 생길 거야 라고 굳게 믿고 쓰다 보면 실제로 피부가 매끈해지는 변화가 나타난다. 기대를 할수록 효과가 나타난다는 피그말리온 효과도 작용하며 아름다워지는 것이다. 이렇듯 긍정적인 기대나 관심은 우리 몸과 마음에 좋은 영향을 준다. 다이어트도 마찬가지다. 하루에 3회씩 복근 운동을 하면 살이 빠질 거야 라고 믿고 실천하면 살이 빠지는 속도가 그렇지 않을 때보다 빨라진다.
나 역시 매일 5분씩 반신욕을 하면 살이 안 찔 거야를 외치며 실천하고 있는데 실제로 몸매를 유지하면서 건강해지는 효과를 경험하고 있다. 반대로 살찔까봐 걱정하며 먹으면 살이 찌게 된다. 먹을 때는 맛있어, 행복해 라며 맛있게 먹도록 하자. 아무리 살이 찌는 체질이라도 바로 지방으로 축적되지는 않는다. 맛있게 먹은 다음 몸을 조금만 더 움직이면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다이어트는 무리하게 살을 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행복을 발견하기 위해 떠나는 여정이라고 생각한다. 날씬해지는 만족감, 아픈 증상이 사라지는 기쁨, 땀을 흘리며 얻는 성취감, 음식에 대한 소중함 등 그동안 제대로 느끼지 못했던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믿는다면 반드시 즐거운 경험과 함께 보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날씬하고 건강해지고 싶다면 먹는 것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먹은 만큼 움직이고 운동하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보자. 이때 긍정의 주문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빼놓을 수 없는 의식이다. 나라면 할 수 있어. 오늘 다이어트 음식도 꿀맛이야. 오늘 서래 책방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책은 야마나 유코 지음, 정은지 옮김, 예문 아카이브 출판, 입버릇을 바꾸니 행운이 시작됐다 입니다. 일본의 유명 마음 전문가인 저자는 이 책에서 입버릇에 따라 모든 관계는 물론 삶의 깊이가 달라진다고 말하면서 말 한마디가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과 결과를 변화시키는지 심리학적 원리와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알기 쉽게 들려줍니다. 말은 그대로 현실로 이어지며 그것이 말이 맡은 사명이고 입버릇의 또 다른 이름이라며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같은 말과 같은 결과가 반복된다고 강조하죠. 누구나 지금보다 더 나은 인생을 꿈꿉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귀찮아, 난 못해, 아 몰라, 싫어 같은 부정적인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로 인해 말하는 대로 결과가 펼쳐져 후회하고 상처받곤 하죠. 한 권의 책을 통해 평소 우리가 습관처럼 내뱉는 말이 곧 우리의 인생이 된다는 교훈을 얻게 된 이 시간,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말로 부와 성공, 행운을 끌어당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 당신이 최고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